지금 사전 투표율이 오전 10시 기준으로 역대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는데요. 이런 투표율에 대해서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하고 목표로 하시는 사전 투표율이 있는지도 여쭙고 싶습니다.
사전투표, 본투표를 합친 최종 투표율이 가장 중요할 것입니다. 사전투표를 할 것인지 본투표를 할 것인지는 우리 국민들께서 각자 사정에 따라 선택하실 텐데, 가급적이면 사전투표에 많이 참여해 주시는 것이 시간을 합리적으로 배분하는 데도 도움이 될 것이고, 또 본투표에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니까 미리 해 두시는 게 낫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목표한 사전투표율은 특별히 없습니다. 오로지 대한민국의 운명은 우리 국민들의 손에 달려 있다는 점, 그리고 우리 주권 행사는 결국 투표로 할 수밖에 없다는 점을 생각하셔서 지금의 이 위기를 이겨내고 내란을 극복하고 회복과 성장의 대한민국으로 다시 출발하기 위해서는 우리 국민들께서 반드시 투표에 참여하셔서 이 잘못된 결과를 빚어낸 내란 세력에 대해서 엄중하게 또 강력하게 심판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